또 준비가 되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께서 좀 들으시면서 마음에 좀 편안함이 있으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텐데요. 수고해 주실 세 분이 계십니다. 우리 시 창작반의 수강생이신 배진경님 그리고 황진희님 이 두 분께서 오늘 창작시를 준비하셨는데요. 배진경님은 인생 길목에서라는 창작시, 황진희님은 봄바람 그리움으로라는 또 창작시를 준비하셨고요. 그리고 우리 김옥수님이 계시는데요. 시 창작반 수강생이시자 한반도 시낭송회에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시인이자 시낭송가로 또 열심히 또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. 우리 김옥수님의 애송시가 준비되겠습니다. 이채님의 살다 보면 따뜻한 가슴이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. 라는 시인데요. 자, 세 분이 어떤 무대를 펼쳐주실지 기대되신다면 큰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인생 길목에서 상처로 겹겹이 쌓여진 마음속 옹이 울타리로 이 세상을 보았더니 한계가 보입니다. 마음 깊숙이 자리 잡은 울타리 세상살이에서 홀로 남겨져 있는 듯 외로움은 더 짙어져 갑니다. 인생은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것이 다는 아니듯 참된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겸손해지는 눈이 생깁니다. 인생 길목에서 나는 나이기에 소중하고 살아가는 당신은 또 소중하다는 것을 이제서야 알아갑니다.
봄바람 그리움으로. 황진희. 손님처럼 찾아온 봄바람, 마른 가지에 자리 잡은 그리움, 잠시 머물다 떠날 줄 알지만 꽃바람 향기에 취했습니다. 돌아갈 수 없는 그리움, 밤새 시계를 뒤척여 보지만 잡을 수 없어 체념하려 애써 봅니다. 그리움은 떠날 채비를 합니다. 덤덤히 가는 모습 지켜보려 합니다. 가시는 길 나비처럼 사뿐히 가시길, 가시는 길 꽃비처럼 웃으며 가시길.
살다 보면 따뜻한 가슴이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. 이채. 살다 보면 누구나 꽃 한 송이의 사랑을 피워도 낙엽처럼 쓸쓸할 때가 있고, 그 사랑으로 행복을 노래해도 노을 한 자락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.
어느 날의 삶과 사랑이 고독해서 하얗게 잊고도 싶지만 생각만 분분하고 바람만 횡하니 가슴으로 불어올 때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것인가? 삶이란 무엇인가? 자신에게 반문해 봅니다. 내가 나에게 절대적이어야 함에도 때로는 그 절대성을 잃고 방황하며 나는 누구인가? 언제부터 나는 나였고 그리고 언제까지 나로 살아갈까? 조용히 내 이름 불러보면 그 이름조차도 타인처럼 낯설 때가 있습니다. 살다 보면 누구나 마음과 마음을 주고받으면서도 끝내 홀로일 수밖에 없는 홀로가 되어 끝내 외로울 수밖에 없는 외로움을 느낄 때 문득 따뜻한 사랑, 따뜻한 가슴이 그리워집니다.